안녕하십니까. 저희 홈페이지 Find Your Bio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홈페이지를 만든 이유는 저희 팀원들이 모두 바이오 기업에 취업하기를 원하는 취준생으로서 어디에 취업할지 고민할 때 필요한 정보들을 찾기 힘들어했습니다. 근무지의 위치, 연봉, 지금 학점과 자격증으로 취업을 할 수 있을지, 자소서엔 어떤 항목이 있고 면접에선 어떤 질문을 받을지 등 처음 접하는 취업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과 함께 필요한 정보들을 일일이 확인하기 힘들어했고 정작 필요한 정보들이 보이지 않는 경우도 허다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같이 바이오 기업에 취직을 원하는 취준생을 위한 홈페이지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 홈페이지는 상단에 6개의 메뉴와 아래쪽 실시간 채용 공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이트에 들어오게 되면 직관적으로 확인하고 관심이 있을 경우 자세한 내용을 볼 수 있게 하였습니다. 우선 산업 소개 메뉴는 바이오에 관한 내용으로 시작됩니다. 이는 바이오 기업에 취업하는 것을 고민하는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하고 막연하게 바이오 기업에 취업을 희망하는 취준생들에게 업무에 관한 정보를 알려주고자 기입하였습니다. 우선 바이오 의약품의 정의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이오 의약품이 어떤 종류가 있는지 나타내고 본격적으로 바이오 의약품의 개발과 생산 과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직무 메뉴는 바이오 산업에서 대표적으로 드러나는 5개의 직무에 대해 간략한 설명을 나타냈습니다. 품질보증 직무, 품질관리 직무, 배양공정, 정제공정, 완제공정 이렇게 5개의 직무에 대해 간략히 소개했습니다. 기업 메뉴에서는 저희가 선정한 10개의 기업에 대해 나타내고 있는데요. 여기서 원하는 기업을 클릭하게 되면 해당 기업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우선 기업의 로고를 누르면 기업 사이트로 이동하게 만들었고 간략한 회사 소개를 해두었습니다. 그리고 근무 환경을 통해 연봉, 인상률, 사원수, 생산직과 사무직 비율, 남녀 비율을 나타냈습니다. 설문조사를 했을 때 기업을 고려하는 경우 1순위를 연봉으로 두는 결과가 많았고 사내 분위기를 알려주기 위해 남녀 비율을 조사해 기입했습니다. 설문조사에서 워라밸을 고려하는 인원들이 많아서 근무 형태를 캘린더 형식으로 나타내어 이용자가 보기 쉽게 하였습니다. 기업의 향후 전망 및 성장 가능성을 나타내기 위해 매출을 나타냈습니다. 또한 기업이 무엇을 주력으로 가지고 있는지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워라밸을 고려하는 설문조사가 많아서 복지제도에 대해서도 나타냈습니다. 더 많은 내용을 자세히 알기 위해서 복지제도가 나와 있는 페이지를 링크 걸었습니다. 설문조사에서 위치를 고려한다는 결과도 많아서 공장 주변 역과 마트를 조사해 공장과의 거리를 시간으로 표시하고 공장과 역, 마트를 보기 쉽게 약도로 표시했습니다. 채용정보 메뉴에는 채용공고와 채용일정, 스펙이 존재합니다. 채용공고는 크게 현재 지원이 가능한 현재 탭과 시간이 지났지만 확인이 가능한 과거 탭이 있습니다. 게시글을 누르게 되면 상세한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이는 표지의 채용 공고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이트들은 지난 공고를 열람할 수 없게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 지난 공고더라도 보고 정보를 확인할 수 있게 했습니다. 채용 일정은 2023년과 2024년으로 하였습니다. 10개의 기업에 대해 조사하였고 채용의 빈도와 시기를 보고 나중에 언제쯤 그 기업의 채용 공고가 뜰지 예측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2024년 공고는 월말이 될 때 조사해 일괄적으로 추가할 생각입니다. 스펙은 인하공전 일자리 시스템에 존재하는 졸업자들의 스펙을 정리하고 평균을 낸 것입니다. 학점과 어학점수, 자격증 등을 조사했고 기업에서 우대해주는 사항에 대해 기입했습니다. 이를 통해 취준생뿐만 아니라 바이오 분야의 취업을 고려하는 학생들에게도 흥미를 유발시킬 수 있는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채용 절차 메뉴는 크게 서류 절차와 면접 절차로 나누었습니다. 서류 절차는 10개의 기업을 조사했고 우선 채용 절차를 인포그래픽으로 표시해 전체적인 채용 절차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기업마다 직무적성 검사의 유무와 면접의 횟수가 다르기 때문에 기입했습니다. 자기소개서 양식을 통해 자기소개서 항목을 미리 준비할 수 있게 했고 직무적성 검사의 항목과 유의사항을 조사해 기입했습니다. 처음 접하는 취준생들이 많을 것이기 때문에 철저히 준비하기 위해 필요한 정보라 생각합니다. 면접 절차 또한 10개의 기업을 조사했고 재직자 인터뷰가 있을 경우엔 영상을 첨부했고 기업의 인재상과 면접 질문을 조사해 기입했습니다. 면접 질문을 통해 서류 전형을 통과한 취준생들이 미리 준비할 수 있고 다음과 같이 질문이 나오지 않더라도 직무와 관련된 것인지 인성과 관련된 것인지 유추해 준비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산업 동향은 바이오 산업과 각 기업에 대해 필요한 정보 이외에도 더 자세하고 최신의 정보를 알 수 있도록 정부기관에서 발행되는 문서들과 증권사에서 나오는 레포트를 첨부했습니다. 게시판은 자유질문 요청 세 가지로 구분되며 자유 게시판에서는 자유롭게 이용자들 간 소통이 가능하고 질문 게시판에선 이용자들이 가지는 궁금증을 서로의 정보를 이용해 해결할 수 있게 했고 저희가 조사한 10개의 기업 말고 다른 기업들을 조사하길 원할 경우 어떤 기업을 원하는지 접수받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이로써 Find Your Bio 사이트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